가나안 여인을 개로 비유하면서 모욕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한다고 하셨는데 그런 말을 하신 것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합당하지 않다. 그럼 자녀는 유태인이고 이방인은 개라고 이렇게 취급했는데, 아, 그 모독한 것이 아니냐. 근데 모독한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모독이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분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합당하지 않다, 이 정도 말할 뿐 아니라 자녀의 떡을 취해서 벌레에게 줌이 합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해도 맞는 겁니까? 틀리는 겁니까? 틀린 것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가들을 향해서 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 이렇게 말이죠. 성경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23장 23장 33절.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예수님 유대 종교가들을 향해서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어떻게 너희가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여기에 유대 종교가들 배후에 사탄이 역사하고 있는 걸 말하는 겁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래, 유대 종교가들이 마귀를 꼭 닮았기 때문에 하는 얘기인 겁니다. 예수님 가룟 유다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 중 하나는 마귀니라. 예수님은 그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겁니다. 너희 중 하나는 마귀니라. 생각해봐요. 개들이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보다 더 무서운 말이 뭐예요? 그 중에 너희 중에 한 명은 마귀니라. 어떤 말이 더 심각한 말입니까? 너는 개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너는 마귀니라, 어느 게 더 무서운 말이에요? 마귀라는 게 더 무서운 말인 거예요. 요한복음 25장에, 욥기 25장에 나와 있죠. 하물며 벌레인 사람 구더기인 인생이랴. 그 거룩하신 주님께서 보실 때 인간은 벌레와 구더기만도 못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참으로 잘 아는 사람들이 고백했잖아요. 아브라함은 말하기를 티끌과 같은 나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티끌과 같은 존재다. 하나님께서 야 너는 개다 말하는 거하고 나는 너는 티끌이다.
주님께서 너는 범죄하고 난 후에 너는 흙이니 그랬잖아요. 흙이라고. 너는 흙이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다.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나는 짐승 같은 놈이다. 그러니까 자기를 참으로 낮춘 사람은요, 나는 사실 짐승만도 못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맞는 겁니다. 여자는 예수님 만나러 왔을 때 자신은 도무지 자격이 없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감히 자신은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걸 아는 겁니다. 그런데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기 때문에 자격이 전혀 없는데 자비를 구하러 온 여자인 겁니다. 그래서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던짐이 합당치 않다 할 때 주여 옳소이다 그러잖아요. 주님이 그 말씀하실 때 그 말은 정당하고 그보다 더한 얘기해도 당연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개들도 떡부스러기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게 조금만 자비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하시고 구원해 주셨잖아요. 이게 모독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야, 이 벌레들아 이렇게 말해도 주님은 모독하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사람들은 주님 보실 때 그보다 훨씬 더 못한 존재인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얼마나 심각한 운명하게 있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벌레만도 못한 우리를 주님께서 피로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 개만도 못한 존재들을, 저 벌레만도 못한 존재들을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은혜 중에 은혜인 겁니다. 그렇잖아요.